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중지곤 주역타로 해석 괘상 이 일째입니다. 만물을 포용하는 대지의 어머니로 주제를 잡았습니다. 이 중지곤은 여섯 음효가 이렇게 차곡차곡 포개져 있는 상이죠. 땅이 거듭해서 축척하고 만물을 포용하는 그런 상입니다. 옆에 주역 카드 그림도 보면 마치 두 손으로 태양을 감싸고 있는 그림의 형상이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양의 기운을 이렇게 머금으려는 여성의 자궁과도 같습니다. 이게 바로 대지의 어머니의 상이죠. 그래서 이 상 자체가, 이 카드 자체가 온순하고 유순하며 모든 것을 수-, 어, 포용하는 넓은 도량이 있는 어머니와 같은 여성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주역의 이 괘상, 다시 말하자면 주문왕께서 이 상을 보시고 이렇게 한자로서 글로서 설명한 것이 이 괘사입니다. 먼저 괘사의 의미를 알아야지 이 상 자체, 이 그림의 주 됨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권은 원형리 빈마지정, 군자 유왕, 선미 후둑 주리, 서남득붕, 동북상붕, 안정 길이라, 이렇게 문왕께서 글로 풀이해 놨습니다. 그 의미를 살피면 이와 같습니다. 권은 땅에 도로서 으뜸으로서 형통하고 이롭고 앞말에 받음으로써 곧고 바르게 지켜나간다. 군자 유왕을 닦는 이가 나아갈 바가 있다. 먼저는 미혹되고 뒤에는 얻으리니 이의 주체가 되리라. 서남은 득붕이요, 서남에서는 벗을 얻고 동북상붕, 동북에서는 벗을 잃는다. 편안하게 곧고 바르야지 길함이 있다. 이런 괘사의 이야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뜻을 다시 거듭하여 설명하자면 하늘의 이치인 건의 건도를 땅은 스크린처럼 투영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건의 도를 모두 다 흡수해서 받아들이고 사시에 의해서 그 계절의 변화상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 또한 이 지구라는 별이죠. 이 곤도의 모습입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서 춘하추동이 있고 그 춘하추동의 이 발음이 이롭다 이는 것이죠. 자, 순리적인 이십사 절기에 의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때에 맞춰 이 공간적 요소에서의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곤을 암말에 비유해서 여기서 곱고 바름의 도를 이야기한 것이고, 이건 순정을 지켜나가는 정조 있는 여성을 의미하는 그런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군자도 나아갈 바가 있다. 먼저는 미혹되나 어, 전 중지곤 어, 괘사풀이를 할 때도 설명했지만 선미후득, 먼저는 미혹된다, 이 의미가 이와 같은 거예요. 봄에 씨를 뿌리면 씨가 발아되어 무성하게 올라옵니다. 어, 절지, 매듭이 없는 그저 쑥쑥 자라나오는 상이 되죠. 그리고 나서 뒤에 가서 얻는다. 자, 여름이라는 절지, 절지의 시간대를 보낸 이 씨앗이 가을이면 따듬어져서 수확이 되는 열매로 거듭 태어나는, 거듭나는 그러한 일의 주체, 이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남북풍이라는 이 표현은 서남 쪽에서는 이 봄, 여름의 끝자락인 음력 유월의 시기가 되기 때문에 온화한 땅이 되고, 그로 인해서 벗들이 모여들고 가을이라는 이 이로움을 보고 있기에, 그렇지만 동북 상북은 겨울에 혹독한 엄동설한의 계절이 펼쳐져 있는 동북 상간의 시베리아 벌판에 시베리아에 우뚝 서 있는 산과 같습니다. 얼어있는 동토, 그 동토에서는 벗들도 잃는다는, 벗들도 달아난다는 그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곤의 도는 순리에 의해서 나아가고 편하게 머물러야지, 그리고 편안하게 머무르면서 자기를 지켜나가는 것이 길하다, 길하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곤의 카드가 만약 점을 침에 있어서 뽑혔다 하면 곤은 순리, 순응하는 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직장인이 이 카드를 뽑았다. 남성이 됐든 여성이 됐든 지극히 직책에 맞게끔 부여된 업무를 순응하면서 다 포용하면서 해결해 나가는 그런 상인 것이죠. 그냥 동료들과 화합하고 그 속에서 같이 일을 공유하면서 같이 해나가는 전형적인 화합의 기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때, 땅의 때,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사람으로서 어, 천시 지리적인 입, 그 기운에 입각하여 인화적으로 일들을 추구해감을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주역의 두 번째 가두 곤괘가 시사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그냥 포용하는 넓은 기운인 것이죠. 지구라는 별이 이렇게 모나고 했었던 기운이었지만 물을 포용하고 소위 건곤의 자식인 여섯의 기운을 다 포용하니까 이렇게 둥그렇게 보이듯이 이게 순리에 의해서 나아가는 이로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곤의 성품은 대지의 어머니의 상이요 만물을 포용하는 더 넓은 그런 포근한 기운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도 마찬가지로 방금 모성의 기분적인 기운이 강하죠. 모성애적인 어, 기질이 강한 거죠. 그래서 남성이 이러한 여성을 만나게 되면 연상의 여자일 가능성도 높고 또 어머니나 이모님처럼 나를 포근하게 감싸주는 그런 도량이 있는 여인의 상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현모양처의 상이 되는 것이죠. 그럼 재물적 요소는 순리에 의해서 거듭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거듭 커져가는 것이죠. 그리고 명예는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직분을 성실하게 이행함으로써 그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죠. 그래서 곤의 도는 순응의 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순천자는 흥한다. 그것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순리를 따르기 때문에 흥할 수밖에 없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명예와 성공을 지향해가는 것이 아니라 순리에 의해서 나아가고 그 이로움을 추구해가는 것이죠. 그래서 건강적인 부분도 이런 순리에 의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특별함이 없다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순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여성이라고 하면 이렇게 자궁에 냉증이 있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 여성이라면 부인병적인 요소에서 냉한 기운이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따뜻한 보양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곤은 건의 도를 받아들이는 땅의 도인 것이고, 땅의 도 자체가 건의 도를 이렇게 스크린처럼 보여주는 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땅의 도의 주체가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이기에 순리를 따름이 이롭다는 것입니다. 땅의 대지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이 주역 두 번째 곤, 괘 카드를 얻은 분들은 드넓은 마음으로서 모두를 포용하고 상대방, 상대방 시각에서 바라봐도 포근하고 편안함이 있는 분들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성의 입장에서 만에 하나 이 괘를 얻었다. 자, 순응의 도로서 나아가는 것이고, 또한 데이트를 하러 갈 예정인데 이 카드가 나왔다. 그렇다면 자기 자신 스스로가 더더욱 포용할 수 있는 대지의 어머님처럼 넓은 도량으로서 나아가고, 상대방 이성적 시각에서는 어쩌면 나를 더더욱 위해줄 수, 위해주고 내 뜻을 거들어줄 수 있는 스폰서와 같은 온화한 남자를 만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건은 좋고 곤은 안 좋게 해석하는 그 부분은 주역에 있어서의 괘사, 효사도 모르는 사람들의 그냥 실없는 소리일 뿐이죠. 아무쪼록 곤의 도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대지의 어머니상인 것입니다. 그 속에서 봄, 여름에 가을, 겨울이 펼쳐져가는 사계절의 아름다움이 펼쳐져가는 그런 모습인 것이죠.